들어올 때부터 찍었어야지.
발라 먹었지. 근데 좀만 늦었으면 못 들어올 뻔했다, 야.
단맛이 없긴 해.
응.
콩에 단맛이 없긴 해.
이거 달았으면 좋겠는데. 맛있겠다. 여기 뭐 오마카세 수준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? 먹고 지금.
이것도 올려야 되나? 아니야, 여기 발라져 있어.
저도 먹겠습니다.
맛있다. 뭐 나는 간장 찍어야 되나 했는데 안 찍어도 맛있다.
응.
발라져 있으면 좋다니까.
짭조름.
나 이런 미자카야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.
음.
와, 맛있겠다.
이게 뭐야?
좋아. 냄새가 좋다고.
응.
어, 뜨거.
맛있어.
되게 특이하다. 응, 되게 특이하다. 응? 짭조름. 응.
원래 다
일본 음식이 다 그런가?
이거 맛있는데? 응. 난 망원 느낌 좋아해.
무슨 느낌?
뭔가 그 망원 느낌.
아, 내가 너 브이로그 출연 올렸잖아.
응.
다미가 아, 박민정 나 출연 안 시켜주는 거 봐. 이제 댓글 안 달아 치 이래.
네. 당연히 삐졌다.
다음에 한번 만나야겠네.
그래서 내가 님이 너무 바빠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응.
라고 했어.
맛있다.
응. 맛있겠다.
또 뭐 시켰지? 4개 시켰지, 우리.
응.
아, 호박.
뭔가 부족할 것 같아.
아,
당연하지.
우리는 많아도 다 먹잖아. 다 먹으니까.
그럼.
찢어질 때까지. 아, 그리고 내가 그 대학원 그랬던 게, 그 학교 갔던 애는 들어가면 안 돼. 또 없어.
먹어봐. 이게 딱 3개 있네.
한 잔만 더 먹을까?
응.
그래도
나 그럼 그거 먹을래, 레몬. 뭐 드실?
레몬 먹어.
나 레몬 먹어볼래.
근데 뭐 호두 들어간다고? 내가 진짜 안
오빠 그 출근 언제 하신대?
아, 또 밀렸어. 2월 언제로. 아니, 어제
맛있어? 우영이는 2월 7일에 군대 가.
헐. 응.
엄마 좋아해. 2년 동안 돈 쓸 일이 없대, 이제.
응.
<laughs> 2년 동안 돈 쓸 때 줄어든다고. 이게 소바지?
응. 키야.
오.
빨간색이네. 뭔가 마제소바랑 맛이 비슷할까?
약간 고추기름 같은 거 있나 봐.
뭔가 마제소바랑 맛 비슷할 것 같아.
짠.
짠.
와우.
카드라 이거 그지 않아?
어, 이거 김군한테 준 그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 나 그거 한 무대 있거든. <laughs> 나도. 아, 내용이 너무 다 드러나면 너무 창피하잖아.
별 내용 없잖아.
<laughs>
너 거 읽어볼래.
깊은 말 못하나.
파이팅! 아티초 옮겨쓰기.
아니, 남의 사연 말해주기.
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됐고. <laughs> 짠. 모시. 이 정도면 괜찮다.
네.
음!
<laughs> 맛없는 게 없어.
너무 맛있는데?